크래프톤의 청약 첫날 결과가 대어치고는 안 좋게 나왔습니다. 세계증권사 통합 경쟁률은 중복 청약이 가능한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오 대 일에도 못 미치는 이 점 팔삼 대 일이었고 첫날 증거금은 일조 팔천십칠억 원이었습니다. 절반의 성공 정도로 평가하고 싶은 카카오뱅크의 경우도 첫날 경쟁률은 삼십칠 점 팔 대 일이었고 증거금은 첫날 기준 십이조 원이 모였습니다. 일반 청약 물량이 전체 공모 물량이 삼십 퍼센트로 늘어난 가운데 가장 물량이 많은 미래에셋증권의 첫날 경쟁률은 삼 점 칠오 대 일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물량이 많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 점 삼구 대 일, 세 번째 물량 순위인 삼성은 이 점 공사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첫날 청약 건수는 미래에셋이 오만 사천칠백칠십일 건으로 첫날 기준 균등 배정 주수는 여덟 주에서 아홉 주 배정입니다. 엔에이치의 첫날 청약 건수는 사만 천오백육십이 건으로 첫날 기준 열 주에서 열한 주 배정되는 수치입니다. 삼성의 청약 건수는 삼만 구천사백사십일 건으로 첫날 기준 열 주에서 열한 주 배정이 가능합니다. 세계 증권사의 총 청약 건수는 십삼만 오천여 건으로 청약 이 일차에 에이치케이이노엔 환불금이 들어오면 조금 더 늘어나겠지만 투자자들의 싸늘한 반응은 이 일차에도 계속될 것으로 예측해봅니다. 공모가는 사십구만 팔천 원이고 팔월 이일 기준 장외가는 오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원티드랩의 첫날 경쟁률인데요. 물량이 워낙 적어서 경쟁률을 논한다는 것이 의미가 없을 정도입니다. 균등 물량이 구만 주로 첫날 청약 건수는 사만 이천이백구십삼 건이고 첫날 기준 균등 배정 주수는 한 주 또는 두 주입니다. 최종 영 주 또는 한 주 배정이 확정적으로 보입니다. 첫날 경쟁률은 십오 대 일, 비례 경쟁률은 삼십일 대 일, 첫날 증거금으로는 삼백구십팔억 원이 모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원티드랩의 경영 실적을 올려드리지 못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매출은 꾸준히 늘고 있고 이십 년까지 영업이익 적자 상태에서 올 일 분기에 영업이익 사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했습니다. 육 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고 유통가능 물량이 이십육 점 공삼 퍼센트로 적은 것은 장점입니다. 시가총액 천육백사십육억 원의 상장의 유통금액은 사백이십팔억 원입니다. 원티드랩의 환매 청구권에 대한 주의사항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반 청약자의 환매 청구권은 상장일부터 육 개월까지 행사 가능하며 일반 청약자가 해당 공모 주식을 매도하거나 배정받은 계좌에서 인출하는 경우는 권리행사 가능 주식에서 제외됨을 유의해야 합니다. 일반 청약자의 권리행사 가격은 공모 가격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다만 코스닥 지수 관련 단서 조항은 있습니다. 그 내용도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